수도 있다고 봅니다. 네. 자, 끌어치기 당점 질문하신 분, 네, 잘 보셨나요? 그리고 배대표 한 번만 더 이 두께 설명 좀 한번 해볼게요. 요거를 있잖아, 배 대표. 요거 나중에 자르기 해서 지금 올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조금만 힘들어도. 자, 한번 보시면 이게 지금 여기가 지금 정확한 센터예요. 정확한 센터. 화면에 보시면 정확한 센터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. 그 여기가 만약에, 네, 센터 지점이에요. 그러면 90% 두께 치는 방법은 여기가 센터라고 봤을 때 요 하얀 움직이는 포인트 끝 지점에다가 큐선을 딱 맞춰보세요. 이렇게 큐선을 맞춰보시라고. 여기다가. 천장 카메라도 보이시나? 천장 카메라? 조금만 줄여볼까요? 아, 천장 카메라가 조금, 자, 조금 줄였어요. 지금 이게 센터니까요. 이만큼 더 가야 되는구나. 정확한 센터만 맞춰놓고 거의 내 큐를 여기다가 큐선을 맞추시면 된다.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 큐선이 쭉 연장돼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네, 7시 정도 될 거예요. 그리고 쳐주시면은 점점점 좋아지실 거다. 다시. 아니면 어떻게 치셔야 돼? 아니면 내 공에 7시, 일적구에 7시. 잘 들어보세요. 천장 카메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. 내 공에 7시. 자, 일적구에 7시에요. 여기서 내 큐를 여기다가 겨냥하시라는 거예요. 여기다가. 그러면 이렇게 겨냥할 때 어떻게 하시느냐? 그 방법을 설명드려 볼게요. 여기서 살짝 이렇게 꺾는 거예요. 큐를 한번 찍어 보셔봐요. 여기서 약간 6시 40분 느낌? 일적구 6시 40분 느낌으로 여기서 이만큼 꺾어. 그리고 그대로 치시면은 이 공이 100%가 예를 들어서 코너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지금 이쪽으로 갔다가 날라오는 거잖아요, 얘네들이.
지금 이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. 지금 제가 여기서 레슨을 할 때도 네, 이렇게 좀 설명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 마이너스 주면서 두께 90% 맞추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한테 지금 이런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한번 보세요. 지금 정확하게라고 얘기할게요. 얘가 100%예요. 자, 센터 100%예요. 그러면 여기다가 표시를 해놓고, 예? 표시를 해놓고 이 공을요, 7시, 7시를, 여기 7시죠? 여기도 7시죠? 근데 두께를 빼야 되니까 7시, 7시를 겨냥했다가 내 큐만 살짝 이 일적구에 6시 반이나 40분 쪽으로 살짝만 이렇게 꺾으시라는 거야. 그러면 100%가 지금 이 코너로 가고 있는데, 예? 아니면 정확히 따지면요, 얘 단쿠션 여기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나 여기. 그치, 배 대표. 구심점이 요 정도 가고 있지. 배 대표 보기에도 아마 그렇게 보일 거예요. 코너가 정확히 아니라 단에 걸려 있어요. 센터가. 센터가. 그러니까 잘 보시면 센터가 지금 정확하게 따지면요, 1 정도가 있어요. 1. 그러면 내 공에 7시, 빨간 공에 7시, 이렇게 큐선을 맞추시라는 거예요. 자, 천연 카메라 다시 잘 보세요. 겁나게 덥네, 오늘. <laughs> 자, 이렇게 큐선을 7시, 7시를 맞춰놓고 큐만 이렇게 꺾으시라는 거야. 그러면 얘가 여기 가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요렇게까지 설명을 했는데, 아, 이제는 확실하게 이해했다. 그런 분들만 박수 좀 쳐주세요. 네. 그러면서, 우리 제임스 당구TV 구독 좀 해주세요. 지금 우리 배 대표가 지금 찍고 있으니까 조금 해주세요. <laughs> 자, 나 잘하고 있지? 네. 자, 그러면 이제 7시, 7시를 맞춰놓고 살짝 오른손만 큐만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빼서 거기 딱 치시면 지금 저 일적구가 어디로 오는지 보셔봐요. 예? 이거 라이브예요. 지금 제 모가지에서 지금 땀나요, 지금. 아, 국물이 흐르라 그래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설명하면서 칠 테니까 잘 보세요. 내 공의 중심, 일적구의 중심이 이 구심점이라고 그랬잖아요. 이 구심점을 딱 맞춰놓으면요, 얘가 지금 어디로 가냐면 지금 또 이렇게 갖다 놨어요. 아예. 자, 그러면 여기 향하는 게 어디예요? 에?
여기가 지금 100% 구심점이라고요. 7시를 왜 겨냥하는지 모르시죠? 끌어치기를 잘할 수 있는 분이 되시려면 7시를 주고 치시는 거예요. 7시는 갖다 부딪히기만 해도 그냥 끌려요. 일강 사장님. 자, 다른 구독자분들 제 말이 맞다면 숫자 2000번 눌러주세요. 오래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7시를 끌면 왜 잘 끌리는지. 자, 제 말에 동의하는 분들 숫자 2000번. 일반 사장님이 아직 잘 모르시네? <laughs> 자, 내공의 중심중심 맞히는 게 아니라 7시, 7시를 이렇게 맞히시다가 큐만 이렇게 꺾는 거예요. 안쪽으로. 그렇다면 7시, 7시를 맞춰놓고 여기서 이렇게 꺾는 거예요. 이 꺾는 게 보여, 배 대표? 뒤에서 봐봐. 여기서 이만큼만 꺾었어요. 그리고 빼서 내가 거기를 땅 치니까, 아, 저 일적구라는 놈이 여기 맞았잖아요. 시청하신 분들 여기 대충 어쩔 거예요? <laughs> 내 주특기 말 어쩔 거예요? 그냥 치는 순간 맞아 있는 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남들은 5시 주고 치라고 그러죠? 일반 사장님. 예? 자, 한번 잘 보세요. 다른 분들은 여기를 치라고 하죠? 뭐 저는 여기를 치라고 합니다. 여기는 다른 분들, 여기는 문일석이. 네. 어떤 배치에서? 이러한 배치나 다시 이러한 배치에서 저는 7시를 주라고 합니다. 이것도 지금 100% 구심점이요? 대충 코너 들어가요. 그러면 이거 7시만 주고 부딪히면 그냥 끌리는 공이에요. 이 공 그냥 이게 끌린다고요. 그냥 끌려서 바로 이쁜 꽃담화가 쓸 수도 있어요. 자, 아, 힘들어. 이제 질문하신 분, 두께, 큐선 살짝 꺾는 거, 티 크기만큼 한 칸 내릴 때, 두 칸 내릴 때, 뭐 여러 가지 등등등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, 도움 되셨습니까? 끌어치기 당점 질문하신 분 누구시죠? 일반 사장님인가? 누구시지? 자, 시청하신 분들, 요 촬영하는 부분을 자르게 해서 올려드릴까요? 그게 좋겠다 그러면 숫자 1000번 눌러주세요. 네, 이제 약 먹고 해야죠. 죽겠어요. <laughs> 네. 자, 잠시만. 네. 쉬었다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고생하신 우리 공방 배대표 제임스 당구TV 좀 이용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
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네.
네, 잠시만, 네, 쉬었다 하겠습니다. 혹시 질문이 있으신 분은, 네, 또 질문해 주셔도 되고요. 네, 뭐 이왕 당황치 말라고 해드리면 좋죠. 네, 요거는 필히 제가 보고 자르기를 해서, 네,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오늘 좀 좋은 내용이 나왔죠. 제가 이제 새롭게 또 찾은 건데 요거 하나만 설명하고, 네, 여기서 요게 제가 이제 새롭게 찾은 거예요. 자, 7시, 7시에서 큐를 안쪽으로 살짝 꺾었는데 그렇게 오더라는 거예요. 요즘에 레슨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저는 잠시만 쉬었다가 오겠습니다. 시청하시는 분들도, 네, 화장실이나 구름과자나, 네, 드시고 오세요. 유리카 사장님 100.